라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레퀴엠 라이브입니다. 자, 제가 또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또 새로운 리그가 나왔기 때문에 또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자, 똑같이 이 스킬 게임 요거 하시고 티켓도 모으셔야 돼요. 자, 그리고 LALIGA 선수를 이용하셔가지고 이렇게 팀을 하셔서 매치를 하면 토큰과 요걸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과연 라리가 누가 나올지. 자, 더블 슈카 선수네요. 그리고 네, 구아디올라사, 왜 이렇게 어려워? 너무 어렵고요, 이름이. 어떤 선수들이 나왔냐? 여기 보면은 Pedri 선수, 그리고 예, 에더 밀라, 왜 이렇게 어려워 이름이. 이커 우니, 왜 이렇게 어려워? 자, 그리고 모드리치 선수. 자, 모드리치 선수 좋습니다. 모드리치도 보니까 나이가 좀 많이 들었네, 보니까. 자, 그리고 Dembele 선수도 굉장히 빠른 선수예요. 별이 자그마치 5개네요. 자, Courtois를 원하시는 분은 이 스타패스를 이용하시면은 쉽게 얻을 수가 있고요. Fekir 선수. 네. 그리고 네. 비니셔스 주니어 98. 그리고 Kounde 선수. 자, 그리고 Benzema, 카림 Benzema 선수. 네. 카림 Benzema 선수도 꽤 오랫동안 레알 마드리드에 있죠. 네.
자, 또 한번 봅시다. 이 분데스 리저브를 딱 봤을 텐데, 요거 1400 정도는 써야 되겠네요. 이따 나중에 티켓을 얻기 위해서는 저 정도는 써야 됩니다. 자, 좋아요. 티켓을 얻기 위해선 여러 번 써야 되겠네. 자, 그러면은 한번 또 뽑아 보겠습니다. 그래도 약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맨디. 좋지 않아요. 2000까지 한번 써보죠. 어이구야. 어허. 한 번만 더 뽑아보겠습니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너무 지나친 욕심을 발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요렇게 또 받아주고요. 그래도 많이 모였네. 자, 요거 한번 써볼게요. 과연 어떤 선수가 나올지. Team of Season 아르헨티나. 이렇게. 트레조? 트레조?
그렇게 가격이, 예, 좋진 않네요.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예. 자, 또 한번 볼까요? Team of Season 포르투갈 SCP. 뭐야 이 선수는? 에이라이. 리가 포르투갈 역시나 마찬가지로 약간 선수가 좋지 않은 선수 같았어요. 굉장히 머리가 아프네요. 굉장히. 예. 짱 펠렉스. 이렇게 다 집어넣어야 이렇게 할 수 있네. 하지만 별로네요. 자, 그러면은, 네, 또, 요렇게, 토츠패스도 한번 볼까요? 그렇구만. 요거 그냥 재미로 한번 까볼게요. 잉글랜드, GK, 아스널. 구데기고요. 가격이 그냥 엄청 떨어지네요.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또 마치도록 하겠고요. 마치기 전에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예. 아니다. 포기를 <laughs> 여기서 영상을 또 마칠게요. 예, 길어지면 또 루즈해지니까. 자, 그리고 퀘스트 또 보면은 이렇게 얻을 수가 있어요. 포인트를 꼭 참여를 해주시고요. 요렇게 받아주시고. 자, 그러면 진짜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퀴엠 라이브였습니다. 안녕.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